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여기 된장 가루예요. 된장 가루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된장을 건조시킨 다음에 어, 여기 이걸 돌 절구에다가 이렇게 갈았어요. 조금씩 조금씩 넣고 티비를 보면서 이렇게 열심히 갈아서 예, 이렇게 가루로 만들었어요. 이것을 음식하는데 소금으로, 소금 대신 사용하고 뿌려서 무침, 어, 그 나물 무침 할 때라든가 아니면 어, 간장 대신 이 된장으로 간을 할 때, 예, 또 이것을 사용하면 굉장히 맛있어요. 또 다른 깊은 맛이 나더라고요. 근데 이 음, 된장은 어, 이웃에서 십오 년 된 어, 된장 가루를 선물로 <laughs> 저는 받았는데요. 어, 먹어보니 너무 맛있어서 짠데 맛있는 짠맛이라고 어린아이가 이걸 한번 먹어보더니 어, 이거는 되게 맛있는 짠맛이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맛있는 짠맛, 이 건조 된장 한번 만들어서 사용해 보세요. 여러분도. 네, 고맙습니다. 오늘은 건조한 된장 가루였습니다.